이런 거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요?
서로. <laughs> 아니야? 좀 이따 꺼주세요 아니었어요? 유튜버 100만 원 다르구만.
진짜 웃기네.
여기 빨리 여기도 개인 거 찍어주세요.
25,000원. 좋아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국수성입니다.
왜 여기다가 그거예요?
맞죠?
맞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글씨 탈락. 사진 아니고 그림 아니에요?
왜 찍는 거예요?
따단.
예쁘다. 잘 나온다.
쑥소.
꼬부리니까 무릎 아프다.
아, 진짜 웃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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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응?
우리 목련.
목련이래. 아, 여기 바로 앞이네.
목련.
짜잔.
이야, 맛있겠다.
우와.
나는 팥 크림치즈. 이건 뭐예요?
우리는 뭐예요? 우유 크림. 치즈 우유 크림.
우유 크림?
치즈 우유.
치즈 우유 크림? 크림치즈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크림치즈였나 이거? 응? 이거?
팥이지.
크림치즈 팥.
맛있다.
붕어빵. 붕어빵 같아. 누가 먹을 사람? 응?
나.
나눠 먹어보자. 아, 뜨거.
너무 맛있네.
맛있어? 이거 단팥 크림빵 아바이순데 그런 건가?
피순대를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이미 다대기랑 이런 걸 싹 다 넣어서 온 거구나.
얼큰하네.
이거 같이 먹어요.
나 여기 덜어주세요.
이거요? 이걸 어떻게 혼자 먹어? 근데 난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선생님이 두 명인데?
응?
새로운 기법이에요.
아,
아, 진짜 웃겨. 난 절대가 없잖아요.
사람들 눈 피해서 찍는 게 이런 거예요. 이건 같이 먹어.
아바이 순대랑은 다르다.
아바이 순대는 무슨 차이인데요?
맵네.
비슷하지 않아?
그거는 당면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엄청 얇고 쫄깃쫄깃해.
이거 피순대라서 그런 것 같아.
아바이는.
아바이가 왜 강릉 쪽에 강원
잘 몰라요. 속쪽에서 먹어봤어요.
오징어,
속쪽에서.
오징어에 안에.
아!
12월 기대해봐야겠어요.
너무 예쁘다. <laughs> 동영상인데.
오, 오, 재밌다.
좋아. 아, 진짜 밝네.
아, 엄청 좋아, 밝다.
언니 언제 나왔어? 너무 예쁘다.
미치겠다, 진짜. 객실이네, 이렇게 둥그렇게.
아, 맞네.
그러면 우리 뒤편에도 있을 수 있었겠다.
라온, 안녕. 오.
가방을 메고 잘 잤습니까?
꿀잠 잤습니다.
<laughs> 달맞이꽃.
근데 누가 댓글 다는 거야? 저거 달맞이꽃 아닌데요?
3 4분 나왔어.
<laughs> 선생님 달맞이라며!
와, 완전 화내. 내 거에 비하면 진짜.
다시 리셋해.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다시 해.
뭘?
나?
아, 눈 아파.
응? 아?
동영상이네.
그래서 만들어 먹어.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야? 인터넷 보면 다 나와.
아, 진짜? 이렇게 주말에 여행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예쁘다. 와. 아, 우리의 마지막 일정.
어때요? 어? 좋아, 좋아. 발 마사지 해요, 원장님.
감성을 다 폭발시켜버리는. 자, 발 마사지 중. 발 마사지 중이에요.
이어주세요. 안녕.
아, 웃겨. 아, 너무 웃기다.